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마이클 씨가 영민 씨와 수미 씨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하루 종일 음식을 준비한 마이클 씨는 영민 씨와 수미 씨에게 음식을 권하고 싶어 하는군요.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야, 맛있겠네요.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보통 다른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간 손님들은 식탁에 차려진 많은 음식을 보면서 우와, 상다리가 부러지겠어요 라는 인사를 하기도 합니다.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하루 종일 음식을 준비한 마이클 씨는 영민 씨와 수미 씨에게 음식을 권하고 싶어 하는군요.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차린 건 없지만 많이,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마이클 씨가 영민 씨와 수미 씨를 드세요.
야, 맛있겠네요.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보통 다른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간 손님들은 식탁에 차려진 많은